이십사 학년도 고이 화학 유월 화학 어, 십일 번, 그 다음에 십삼 번, 십육, 십사 번, 십육 번 어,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십일 번 문제부터 해결할게요. 자, 문제를 읽어봅시다. 자, 지금 A의 원자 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한 내용이야. 자, 이 부분도 자, 뭘 떠올리면 됩니까? 자, 우리가 몰값을 구할 때, 그지? 자, 원자 수야, 그지? 자, 그러면 입자수. 입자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아보가드로 수로 나눠주게 되면, 그죠? 실제 이제 원자 수를 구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래서 몰값과 필요한 게 몰과 아보가드로 수. 자, 지금 원자량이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 원자량이 백팔. 그 다음에 실제 은의 에이지가 은이지, 질량이 오십사 그램. 원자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자, 에이지 일 몰의 질량은 얼마입니까? 백팔 그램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 정의 일 몰의 질량이 여기에서는 뭘 의미합니까? 원자량을 의미하지, 그지? 누구의 원자량? 은이라는 놈의 원자량이고요. 그 다음에 실제 이제 질량이 오십사 그램이야, 그지? 그러면 일 몰의 질량으로, 왜? 몰은 원자량분의 화학식량분의 질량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지? 그래서 가끔 어 선생님 분자량 아닙니까? 여기는 지금 원자, 은을 나타냈으니까 원자량. 화학식이 나와 있으면 화학식량, 분자가 나와 있으면 분자량입니다. 됐습니까? 그럼 얘를 몰수로 구하면 일 몰의 질량이 백팔이에요. 실제로 준비된 질량이 오십사 그램이야, 그지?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일 몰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이분의 일 몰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 나왔듯이, 자, 우리가 실제 입자수잖아, 그지? 여기서 입자수는 몰에다가 뭘 곱해주면 됩니까? 아보가드로 수를 곱해주면 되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에이지 은, 은 몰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아보가드로 수. 아보가드로 수의 의미는 뭡니까? 일 몰에 들어있는 일 몰당의 뭡니까? 원자수야, 그지? 일 몰에 들어있는 원자수를 우리가 아보가드로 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기역 백팔, 니은 이분의 일, 디귿은 백팔 이분의 일, 백팔 이분의 일 있는 게 요 두 개네, 그지? 그리고 일 몰에 들어있는 원자수지, 그지? 아보가드로 수가 일 몰당의 입자수니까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화학 반응식의 양적 관계를 할 때, 자, 항상 탄화수소 화학 반응식을 완결할 때 쉬운 방법이 연소 반응은 산소하고 반응을 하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이 탄소가 지금 이 몰이 있잖아. 그럼 무조건 이산화탄소 두 분자가 생기고, 그 다음 수소가 네 개가 있잖아. 물은 에이치 투 오지. 그러면 에이치 투 한, 오 한 분자를 만들려면 수소가 두 개 있어야 되니까 네 개를 가지고 몇 묶음을 만들 수 있습니까? 두 묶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반응 후에 전체 산소의 양은 이는 사에다가 이는 이, 총 육이 되려면 이 앞에 삼 이렇게 나오지, 그지? 자, 그래서 계수비가 일 대 삼, 그 다음에 대 이 대 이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자, 여기에 또 사용해야 될 공식이 어떤 공식을 사용해야 되냐면 몰값이잖아, 그지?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 이렇게 해야 되고, 또 한 가지 어, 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어, 무슨 법칙을 써야 됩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용해서 반응 전후에, 그치? 질량은 어떻다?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똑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푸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에서 이제 유심히 좀 봐둬야 될 내용이, 자, 식이 두 가지가 나오지, 그지? 자, 다 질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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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량이잖아, 그지? 그러면, 자, 반응 전에 요놈의 총 질량과 반응 후에 요놈의 총 질량의 합은 어떻다? 똑같다라는 일단은 첫 번째 식을 만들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식은, 자, x 플러스 이 더블유는 뭡니까? y 플러스 구 더블유하고 똑같다. 어, 근데 지금 미지수가 몇 개가 있습니까? x 플러스 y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이 식으로는 x 마이너스 y 값밖에 안 나와, 그지? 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자, 여기서 이제 화학 반응식에 좀 익숙한 사람들은 이게 떠오를 겁니다. 지금 여기에 질량이 나와 있어, 그지? 질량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반응 후에 생성되는, 자, 요 이산화탄소와 물이라는 놈의 무슨 비가 똑같아? 계수비가 똑같잖아, 그지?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찾아야 될 힌트가 계수비가 무슨 비가? 몰수비가 되잖아, 그지? 아, 그러면 일단은 생성된 이후에 이산화탄소와 물 있잖아, 그지? 물에 뭐가 같다는 얘기야? 몰수가 같다, 이렇게 식을 만들 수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어떤 식을 우리가 두 번째로 만들 수 있냐면 자, 요 몰수. 자, 얘 분자량 얼마입니까? 사십사. 에이치 투오는 팔이야, 그지? 아, 그러면 사십사분의 Y 값이 하고, 그 다음에 십팔분의 분자량분의 질량이 몰수니까, 그지? 구 더블유하고 똑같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Y는 얼마가 나옵니까? Y는 어, 이십이 더블유가 나옵니다. 이십이 더블유. 자, 그래서 자, 요 이십이 더블유라는 요 Y 값을 어디에다가 집어넣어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X와 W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될 수 있겠지, 그지? 그래서 정리를 하면 X는 얼마가 나옵니까? X는 칠 더블유가 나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 X는 칠 더블유, Y는 이십이 더블유. 그래서 아이고 이십인데 그러면 얘를 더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니? 이십구 더블유가 나오게 되겠지. 정답은 일 번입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십사 번 몰농도에 대한 문제네요. 자, 수산화나트륨 화학식량 요거 좀 사용을 할 거고, 자, 지금 엔에이오에이치 더블유 그램을 적당량의 물이 들어있는 비커에 모두 녹입니다. 그 다음에 가수용액을 백 밀리리터 부피 플라스크에 모두 덮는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백 밀리리터 플라스크의 표시선까지 물을 넣고, 자, 최종적으로 만든 걸 보면 여기가 됐지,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끊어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 자, 몰농도에 대한 식, 그죠? 몰농도, 몰농도 M은 용액의 부피분의 용질의 몰수잖아, 그지? 리터, 요거는 몰값이야, 그지? 그럼 지금 여기에 주어진 값이 영 점 이 몰 농도가 주어져 있고 부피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피는 항상 뭐로 환산해라? 리터 단위로 환산하라고 그랬지. 영 점 일 리터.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몰수 N은 엠브이잖아, 그지? 그러면 몰 농도가 영 점 이 곱하기 백 밀리리터는 영 점 일 리터니까 영 점 일 곱하게 되면 얘는 영 점 영이 몰이라는 몰수가 들어있는 거지, 그치?
맞습니까? 그럼 지금은 우리가 요 질량을 구해야 되잖아. 그지? 질량. 자, 요 질량을 그러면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질량은 몰 곱하기 화학식량이잖아. 그지? W는 몰, 몇 몰이야? 영 점 영이 몰 곱하기 화학식량은 사십을 쓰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얘 계산하게 되면 W는 영 점 팔 그램이 나왔겠지, 그지? 그래서 구한 값을 여기다 써놓게. W 값을 써야 되니까 영 점 팔 그램. 자, 요 값들 쓸 겁니다. 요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요 지문을 통해서 요 과정을 한번 잘 봐. 이 용액에, 그치? 첫 번째 요 용액이 있었습니다. 요 용액을 취해서, 자, 그러면 조금 이해의 편의를 돕기 위해서, 자, 원래 여기에 용액이, 자, 영 점 이 몰 농도의 수산화 나트륨 용액 몇 밀리리터가 있었어? 백 밀리리터가 있었는데, 얘를 취해서, 그지? 취해서 다 해서 만든, 자, 용액 오십 밀리리터를 취했어. 그지? 여기서 오십 밀리리터를 이렇게 가져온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얼마야? 부피 플라스크가 이렇게 있잖아. 그지? 부피 플라스크가 얼마짜리입니까? 자, V 밀리리터라는 부피 플라스크에 요 오십 밀리리터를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모두 넣는다는 얘기잖아. 그지? 맞습니까? 그래서 얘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얼만큼의 몰농도를 만든다는 얘기야? 영 점 영오 몰농도의, 자, 수산화 나트륨 용액을 만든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문제의 마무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결국 어, 지금 여기에 얘가 이제 결국은 여기다가 V리터를 만들려면 이제 증류수를 넣어서 무엇을 해야 돼? 희석을 해야 되잖아. 그지? 그럼 항상 희석을 할 때, 희석을 할 때 결국 뭡니까? 용질의 몰수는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하잖아. 그지? 그 다음에 또 조심을 해둬야 될 내용이 뭘 조심하냐면, 지, 얘가 오십 밀리리터를 여기에서 가져왔잖아. 그지? 가져오더라도 항상 몰농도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공부할 때 이걸 되게 많이 헷갈려해, 그지? 어, 얘를 땡겨올 때 몰농도가 변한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 그지? 자, 우리가 식초가, 그지? 예를 들어 한 그릇이 있는데 얘를 한 컵만 싹 가져왔어. 그렇다고 걔 농도가 더 쉬, 쉬어지거나 묽어져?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의외로 지금 요 내용을 굉장히 좀 중요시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요 부분을 많이 어려워해. 그러면 여기서 몰농도는 변하지 않으니까, 그지? 몰농도는 변하지 않으니까 이 오십 밀리리터짜리는 영 점 이 몰 농도야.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가져온 이 영 점 이 몰 농도 오십 밀리리터 안에 들어있는, 자, 용질의 몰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맞지? 그 용질의 몰수는 얘를 희석을 시켜도 여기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하고 어때? 똑같게 되겠지, 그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지? 그래서 자, N은 엠브이 요식에서 희석을 시켰을 때, 그지? 희석을 시켰을 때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뭐 요거를 그냥 A라고 두고 B라고 두면 A 용액이나 B 용액이나 똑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부피를 알아야 되니까 부피 그냥 밀리리터 단위 그대로 쓸게요. 그러면 굳이 리터 단위로 환산 안 해도 되잖아, 그지? 그럼 N은 엠브이에다가 자, 요거 뭐야? 희석 전, 희석 후 이렇게 하면 이 후에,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전에 있는 엔원이나 엔투는 똑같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영 점 이 곱하기 오십은 뭐하고 똑같다는 얘기입니까? 여기 있는 자, 몰농도가 얼마로? 영 점 영오로 바꿨잖아, 그치? 영 점 영오 곱하기 부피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게 되면 부피는 얼마가 나옵니까? 이백 밀리리터가 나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합니다. 마무리는 지금 X, W 곱하기 V잖아, 그지? W는 얼마 나왔어? 영 점 팔이었고 V는 이백이었습니다. 이, 팔에 십육 얼마가 나옵니까? 백육십이 나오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부분의 포인트, 어느 부분이 포인트입니까?
요 부분 있잖아, 그지? 요 부분에서 넘어올 때 요 부분하고 자, 희석 전후에, 그지? 용질의 몰수가 변하지 않는다. 이걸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십육 번 문제, 마지막 문제네요. 자, 지금 이 문제를 보면요. 음, 이 문제의 또 포인트가 어디 있는지. 자, 다음은 A와 B가 반응하여 C가 생성되는 어, 화학 반응식입니다. A와 B가 반응해서 일단 C가 생성됐네. 그 다음에 A와 B를 넣고 반응을 완결시키면 반응 전후에, 그지? 어떤 기체가 있는데 항상 이 화학 반응은 지금 A하고 B가 반응해서 뭐야? C가 생성되는데 A 또는 B 둘 중에 누구 하나가, 그지? 다 없어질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어, 둘 중 하나가, 그지? 다 반응하는 놈이 있을 거야. 그걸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계 반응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갑자기 이 도형을 놔두고 지금 차이가 나는 부분이 여기는 세모, 여기는 별, 그지? 세모와 별이 있어, 그지? 변했다는 얘기잖아, 그지? 어, 그러면 A와 B라는 자 도형이 있었으면 누군지 모르지만 C로 변했어, 그지? 하지만 둘 중에 하나가 누구라고 그랬어? 한 개 반응물이야, 그지? 그럼 누구 하나는 다 반응했다. 만약에 B가 다 반응했다고 치자. 그러면 A는 반응 후에 남아있잖아, 그지? 그러면 어, 반응 후에는 C라는 놈도 있겠지만 추가로 반응하지 않고 남은 A라는 놈, 그지? 또는 B라는 놈이 남아있을 수 있잖아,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서 또 봐야 될 게 뭘 봐야 되냐면 요 계수비가 포인트예요. 자, 반응 전후에 얘가 이야. 똑같아, 그지? 그러면 A가 두 개 없어지면 B가 두 개가 생긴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면 이 그림에서 지금 봐야 될 게, 자, 새로 없어지고 생기고의 조합이 결국 누굽니까? 누구와의 관계야? 요 세모라는 친구와 별이라는 친구가, 그지? 뭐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아직 방향을 모르니까, 그지? 별이 세모가 되고 세모가 별이 되고, 그지? 그 다음에 문제는 이 네모라는 놈이 결국 누가 된다는 얘기야? 어, 바, 한 남는 놈이라는 얘기지, 그지? 반응하지 않고 남는 물질이야. 근데 반응 전후에 어, 지금 세모가 몇 개 반응했습니까? 세모가 어, 뭐 반응 생성기 모르겠지. 세모하고 일단 별이 두 개 있으면 그 다음 네모 이 도형에 이제 매칭을 좀 시켜야 되는데, 일단은 뭐야? 반응 후에, 반응 후에 어떤 특정 A, B는 다 반응을 할 거 아니야, 그지? 그지? 반응을 하고 그다음 반응한 만큼 어떻게 돼? 생성이 되고요, 그죠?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반응이 진행될 때 어떤 물질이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러면 지금 결국은 별과 요게 누구와의 관계야? A하고 C하고의 관계잖아, 그지? 왜? 얘가 비율이 똑같잖아, 그지? 아, 그러면 일단은 네모가 누구라는 얘기입니까? 네모가 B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반응 전후에, 그지? 네모가 B인데 얘가 반응을 했어, 그지? 반응을 했습니다. 근데 남았잖아, 그지? 지금 반응을 하고 남았으면 당연히 반응 전이 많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반응이 어디에서 어디로 진행이 돼야 돼? 그치? 니은에서 기역으로 진행이 돼야 되고, 그러면 지금 보면 실질적으로 네 개가, 그지? 네모 네 개가 남았다잖아, 그지? 남았다. 그지? 그러면, 그러면 실질적으로 반응한 양은 몇 개가? 두 개가 반응을 했다는 얘기야. 아, 그러면 지금 세모가 네 개가 반응하고 B가 두 개가 어떻게 돼? 그치? 이게 반응을 하고, 그치? C가 몇 개가? 네 개가 생성이 됐다. 이런 내용이 나오잖아, 그치? 그러면 네 개, 두 개. 그러면 이 대 일이니까, 아, 요 B의 개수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게 반응 전, 이게 반응 후. 그래서 기역은 반응 전이다가 아니고 후다가 되고, 네모는 뭐가 됩니까? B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의 한계 반응물은 누가 한계 반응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까? A가 다 반응을 해버리고 B가 남은 거라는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서 B는 일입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